자, 이게 산양삼 1대하고 2대 종자입니다. 그러니까 인삼씨, 기본 인삼씨가 아니고 산에 심어져 있는 인삼씨를 산에 심은 건 그게 1대 산양삼이 되죠. 그 산양삼에서 자란 종자가 여종자, 그리고 거기에 있는 종자를 다시 받아서 심은 종자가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삼이 이렇게 생긴 이제 보여드릴게요. 지금 개갑된 삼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싹이 보이시죠? 보여줄게요. 이렇습니다. 나올라나? 이런 식으로 지금 애들이 지금 보시면 요 지금 하얗게 보이신 게 지금 이게 초기 나왔어요. 벌써 초기. 이게 제가 저온창고에서 지금 갖고 있었는데 지금 벌써 삼이 지금 심는 시기가 딱 맞는 시기라서 보통 삼 심는 시기는 10월 중순부터 또는 말, 그리고 지금까지 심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지금 나온 하얀 부분이 뿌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뿌리. 이 부분을 흩어 뿌리기를 시작을 해서 요만큼 해서 이쪽은 제거를 하겠습니다. 모종 내기 위해서, 모종. 산양산삼 모종을 내기 위해서 나중에 좀 더 자랐는데 좀 더 오래가고 더 자랄 수 있기 위해서 이 산에서 모종을 냅니다. 자, 이거 보시면 흩어 뿌리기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건 맹 모종을 낼 거라서 이런 식으로 뿌려주면 됩니다. 이게 그냥 막 뿌리는 게 아니고 밑에를 다 비비고 뿌렸기 때문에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흩어 뿌리기. 이런 식으로 됩니다. 발로 밟아주면 이렇게 밟아주고, 이렇게 밟아주고 아니면 발자국을 내거나 하셔갖고 하시면 됩니다.
이런 갱이 같은 걸로 해서 골을 만들어 갖고 뿌리셔도 되고요. 발자국을 내가 발자국 있는 쪽으로 해서 뿌리셔도 되고, 이거는 일반적으로 그냥 뭐 삼을 산에 심을 때 막 뿌립니다. 막 뿌리면 하시면 절대 이 위에다 뿌려갖고는 100에 99는 거의 다 안 올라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발로 밟으시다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깎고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이 땅을 보시면 아까 갱이로 이렇게 파서 디비기 때문에 흙 자체가 공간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이 삼들이 사이사이 들어가서 보시면 제가 사이사이 들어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보십시오. 요 깎고리 하는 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죠. 여기 삼입니다. 요 중간에 하얗게 들어가는 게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 들어갑니다. 보이시죠? 여기도 제가 깎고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금 두 개 들어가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그렇고, 자, 여기도 보시면 이런 식. 모종 내는 방법을 지금 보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뭐냐면 이 위에 있는 이제 이 낙엽들 이걸로 덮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이쪽은 다시 또 이쪽 저 카메라 뒤편으로도 다시 더 해야 되니까 경계 부분을 잘 판단하셔갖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 경계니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놓고 여기 있는 깔기들로 이렇게 묻어주면 됩니다. 여기에 산양산삼 종자 1대3으로 1, 2 되죠. 1, 2죠. 모종 받는 방법이나 모종. 여기 보시면 이런 거, 이런 게 있죠. 이런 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산양산삼 종자로 모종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이제 울타리를 쳐야 됩니다. 멧돼지가 특히 나와서 막 코하고 막 입으로 막 지를 수도 있거든요. 사람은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주위에다가 뭐 사각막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울타리를 사용하셔갖고 하시면 됩니다. 모종은 가을이나 봄에 심으셔갖고 그 다음에 만약에 올해 봄에 심었으면 내년 봄이나 가을에 해서 직접 산에다가 직파 모종으로 모종 직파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걸 뭐 가을에 심었다, 그 다음 해에 봄보다는 가을에 해서 심는 10월부터 한 뭐 3월 전까지 해서 이렇게 심으셔갖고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요 지금 말씀드린 거는 산양산삼 종자를 이용해서 모종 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G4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